행복한 꿈나라 동화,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나요? 동화를 들으며 모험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여러분은 아주 귀한 보물 덩어리예요. 매일 자신을 귀하게 쓰고 또 많이 얻길 바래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사랑을 나누고 실천할수록 더 행복은 커질 거예요. 오늘의 동화, 줄지 않은 벼 가마. 세상에는 보기 좋은 것이 참 많단다. 형제가 오순도순 정답게 살아가는 모습도 매우 보기 좋지. 옛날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어머니와 함께 살아가는 형제가 있었어. 형은 늘 동생에게 힘든 일은 시키지 않았어. 어머니, 무거운 나무짐은 제가 질게요. 동생도 언제나 형을 먼저 생각했어. 찰떡은 형이 잘 먹으니까 형에게 더 주세요. 어머니는 그런 두 아들을 참 자랑스러워했지. 어느 날 형이 어머니에게 물었어. 어머니는 소원이 뭐예요? 딱 한 가지 소원이 있지. 내가 죽은 뒤에도 너희 둘이 의좋게 살아가는 거란다. 형제가 자라서 어느덧 어른이 되었어. 형은 결혼해서 아들과 딸을 낳았지. 그런데 아우가 참한 신부를 맡고 얼마 되지 않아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야. 이제 형제는 따로 살아야 했어. 형님이 식구도 많으니까 재산을 더 많이 가져가셔야죠. 아니야, 너야말로 살림을 새로 차렸으니 돈이 더 들지. 형제는 서로 재산을 적게 가져가겠다고 하루 종일 싸우는 거야. 그 다음 날도 싸웠어. 결국 형과 아우는 똑같이 재산을 나누었지.
봄이 되었어. 형은 논에 나가 부지런히 일했어. 올 농사를 잘 지어 동생을 도와줘야지. 아우도 열심히 땀 흘려 일했어. 농사를 잘 지어야 할 텐데 그래야 형님을 도와드릴 수 있지. 마침내 가을이 왔지. 형의 논에는 인정 많은 형을 닮은 허수아비가 세워졌어. 아우의 논에도 마음씨 고운 아우를 닮은 허수아비가 들어섰지. 다행히 농사는 큰 풍년이 들었어. 아우는 싹싹싹싹 벼를 뱄어. 형님 네 농사가 더 잘 되었겠지? 아우는 건너편 논에서 일하는 형을 쳐다보았어. 그 얼굴이 가을 하늘처럼 맑았어. 형도 싹싹싹싹 벼를 뱄지. 동생네 농사가 더 잘 됐을 거야. 형도 아우네 논을 건너다 보았어. 그 눈길이 봄볕처럼 따뜻했지. 털털털털 탈탈탈탈 타작이 시작되었어. 아우는 형님네 타작을 도와주었지. 알곡을 가마니에 담아 마당에 쌓았지. 한 가마, 두 가마, 세 가마, 야, 백 가마니다. 형님네 일을 드디어 마쳤어. 이번엔 아우네 타작을 형님이 도와주었어. 열한 가마, 열두 가마, 열세 가마, 와, 백 가마다. 세상에 형과 동생이 똑같은 거야. 그날 밤 형은 곰곰이 생각했어. 동생은 나보다 돈이 더 필요할 거야. 새로 살림을 시작했으니까. 밤중에 형은 슬그머니 밖으로 나왔지. 그리고 벼 가마를 어깨에 메고 동생네 마당으로 갔지. 한 가마, 두 가마, 열 가마를 옮겼어. 이만하면 좀 보탬이 될 거야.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형은 기뻤어. 아우도 형과 같은 생각을 했지. 형님 댁은 가족도 많지, 큰일도 좀 많아. 나보다 양식이 더 많이 들고 말고. 아우는 새벽달이 지기 전에 밖으로 나왔어. 벼 가마를 등에 지고 형님 댁으로 날랐어. 여덟 가마, 아홉 가마, 열 가마. 이제야 아우도 마음이 놓였지. 형은 날이 밝자 밖으로 나갔어.
마당에 쌓아놓은 벼가마를 세어보았지. 어, 이상하다. 어찌된 일인지 벼가마가 조금도 줄지 않는 거야. 아우도 잠을 깨자마자 마당에 나와 벼가마를 세어보았겠지? 이상하군. 아우는 고개를 갸웃거렸어. 백가마가 그대로 있었으니까. 그때 야트막한 담 너머로 형이 물었어. 너 왜 그러냐? 아무것도 아니에요. 형님은 왜 그러세요? 나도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서도 형제는 고개를 갸웃거렸어. 그날도 형은 밤이 깊어지기를 기다렸어. 오늘은 더 많이 옮겨야지. 형은 벼가마를 동생네 마당으로 몰래 옮겼지. 한 가마, 두 가마, 스무 가마다. 얼마 뒤 아우가 끙끙거리며 벼가마를 형님네 마당으로 몰래 옮겼어. 열여덟, 열아홉, 스무 가마다. 이 모습을 달과 별들만 가만히 내려다보았지. 또 날이 밝았어. 형은 자기 마당의 벼가마를 보고 바로 동생네 마당의 벼가마를 살폈지. 참 이상하다. 아우도 자기 마당의 벼가마를 보고 곧장 형님네 마당의 벼가마를 살폈지. 어찌된 노릇일까? 형제는 또 그대로인 벼가마를 보며 속으로 깜짝 놀랐지 뭐야. 형은 한 가지 꾀를 냈어. 오늘은 아예 새벽녘에 벼가마를 옮기는 거야. 그리고 어떻게 되나 지켜봐야지. 아주 이른 새벽에 밖에 나온 형은 벼가마를 어깨에 메고 동생네 집으로 향했어. 아우도 방법을 바꾸기로 했어. 새벽에 옮길까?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나나 숨어서 봐야지. 새벽닭이 울자 아우도 벼 가마를 등에 지고 형님네 집으로 향했어. 쿵! 벼 가마를 어깨에 맨 채 앞만 보며 가던 형과 벼 가마를 등에 진 채 땅만 보고 가던 아우가 골목에서 부딪혔어.
그 바람에 둘 다 벼 가마를 떨어뜨리고 뒤로 벌렁 넘어졌지 뭐야. 아우가 벌떡 일어서며 소리쳤어. 아니 형님, 이제 보니 형님께서 제게 벼 가마를 보태셨군요. 형도 활짝 웃으며 말했지. 동생이로구나. 너도 나랑 생각이 같았나 보구나. 아우가 얼른 달려가 형을 일으켰어. 형제는 그만 얼싸안았지. 두 형제의 마음처럼 날이 환하게 밝아오고 있었어. 여러분, 형이나 동생, 언니, 오빠가 있나요? 만약 있다면 오늘부터 이야기 속의 형제처럼 한 발짝만 먼저 양보해 보세요. 그러면 싸울 일도 반으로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고 위해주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마음이 즐거워진답니다. 그럼 꿈나라 친구들 모두 꿈나라로 출발! 사랑합니다.